M스포츠 후륜, 사륜 할 것 없이 할인이 올랐어요. 1450만원까지. 안녕하세요. 현명하고 합리적인 차량 구매 방법을 알려드리는 차지안입니다. 오늘은 BMW에서 가장 관심 많고 또 궁금해하시는 차종들이죠. 5시리즈 520i, 530i 가솔린 차량과 또 M550i 고성능 모델, 그리고 6GT, 630i 가솔린 모델. 오늘 디젤 다리는 빼버렸어요. 자, 지금 이 모델들이 할인이 논란 중입니다. 여기저기 할인이 다 달라요. 어디는 900만원이라고 하는데 또 어디는 1000만원까지 된다고 하고, 또 어라운드뷰 들어간 거는 할인이 적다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자, 받아보시는 할인과 견적, 또 말도 안 되는 허위 정보 지금부터는 싹 다 무시하시고 제가 직접 확인한 실제 정보로 이런 궁금증에 마침표를 찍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차량 구매 상담과 견적은 저희 홈페이지 상담 신청하기를 통해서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520i 럭셔리 M스포츠 지금 판매되고 있는 세부 모델들 싹 모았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할인 금액이죠. 어라운드 뷰가 있든 없든 통풍 시트가 있든 없든 저희 DL을 통해서는 전 모델 할인 1000만원 적용됩니다. 구매 방식은 현금 할부 리스렌트 당연히 관계없고요. 1050만원까지 해주는 딜러사가 있기는 한데 그쪽은 현재 재고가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어요. 뭐 빨리 문의를 주시는 분들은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옵션 추가 삭제 내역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찾는 Parking Assistant Plus, around view가 포함된 모델은 끝에 P1 코드가 붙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는 럭셔리에는 없어요. M스포츠 P1 모델에만 들어가고 시트 컬러는 무조건 블랙만 나옵니다. 520i 통풍을 원한다? 그럼 M스포츠의 블랙 시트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난 죽어도 블랙 시트는 싫다, 통풍보다 꼬냑 시트를 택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럭셔리 P1이나 M스포츠 P1-1 모델 보시는 거예요. 어라운드 뷰는 들어갔지만 통풍이 없고 꼬냑 시트가 선택이 가능한 모델들인 거죠. 통풍 꼬냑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다? 네, 풀 체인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다음 530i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 할인. 기존에 판매되던 P0-1 남아있는 차량들은 1,500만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바로 출고 가능한 컬러까지 기재를 해두었고요. 웬만한 컬러들은 다 보이네요. 이번 달 새롭게 들어온 P1 around view가 들어온 모델이죠. 럭셔리 M스포츠 후륜 사륜 할 것 없이 1,450만원까지 할인이 적용됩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할인이 이게 최대치일까? 아니요, 530i는 조금 더 오를 것 같아요. 월말이 되면은 여기서 뭐 플러스 50, 많게는 100 정도 되지 않을까? 전 딜러사 재고를 제가 파악을 하다 보니까 530i 이거 지금 재고가 너무 많아요. 재고는 할인으로 떨어버리는 게 정석이죠. 얘는 그냥 한번 껴봤어요. 많이 찾으시진 않는데 어제 문의 주신 분이 어디서 2100만원 할인을 받아오셨더라고요. 이 차 2400만원까지 나오는데. 오늘 마지막 630i xDrive 럭셔리와 M스포츠입니다. 트림 무관, 옵션 무관, 재고만 있다면 최대 1550만원까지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많이 올라온 거예요. 불과 얼마 전에 1천만원 할인해준다고 기뻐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죄송합니다. 역시나 P1 모델 어라운드뷰 추가되었고, 참고로 630i에 예전에 들어가던 BMW 그 사운드 시스템은 들어가지 않아요. 아직도. 그거는 640에만 들어가는 최상위 옵션이 되어버렸다는 거. 자, 남아있는 컬러 보시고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BMW 가장 문의가 많은 차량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최대 할인과 또 남아있는 재고들을 알려드려 봤는데요. 자, 포인트는 오늘 보여드린 모든 차량들 다 재고가 있다는 겁니다. 할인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대기계약 없이 바로 출고가 가능한 그런 차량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구매 가능한 컬러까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린 거고요. BMW 전차종 프로모션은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되긴 하는데, 참고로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뭐 불과 2주? 그 당시보다 지금 이 할인이 더더욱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유튜브 2월 프로모션 영상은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최대 할인 체크는 정말 필수입니다. 구매 상담과 견적은 저희 DL 홈페이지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리스렌트만 된다는 말 같지 않은 프로모션에 지치셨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구매 방식에 상관없는 최대 할인, 또 실시간 재고, 여러분들이 차를 싸게 사실 수 있게 좋은 정보들만 모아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지안이었습니다.